상가 문병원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치고 눈보라 속에서도 뼈하는 꽃망울을 든다 절망 속에서도 삶의 끊기는 희망을 찾고 사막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 눈 덮인, 덮인 겨울에밭고랑에서도 뿌리는 뿌리를 뻗고 마늘은 빙점에서도 그 매운맛 향기를 지닌다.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, 고통은 행복의 스승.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 단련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. 꿈꾸는 자여, 어둠 속에서 멀리 반짝이는 별빛을 따라, 긴 고행길 멈추지 마라. 인생 항로 파도는 높고, 폭풍어 몰아쳐 배는 흔들려도, 한 곱이 넘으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, 고요한 뱃길, 순하누이 내일이 꼭 찾아온다